침묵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침묵이고 지켜보는것, 그게 우리 신앙의 길이죠. 침묵을 주제로 첫 번째가 하나님의 침묵에 관해서, 두 번째가 사람의 침묵에 관해서, 세 번째가 침묵 이후에 관해서 전하겠습니다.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스스로 숨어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부르게 된 이유는 이제 우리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려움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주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답을 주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감추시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떤 학자가 이 구절은 마치 하나님을 개기일식처럼 표현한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해가 낮에 떠 있는데 달이 해 앞을 가려가지고 대낮에 어두워지는 현상을 개기일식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숨어 계신다는 뜻은 하나님이 활동하시고 말씀하시지만 무언가 가려져서 우리가 그걸 듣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듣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놓치는 거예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못 듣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그리스도 예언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늘 말씀하시죠. 큰 소리로도 얘기하시고 또 꾸짖으실 때도 있고 보듬어 주실 때도 있고 여러 모양으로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그리스도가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어떤 사람들은 듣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을 비롯해서 제사장들, 서기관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들의 귀에는 예수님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늘 자기 생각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종종 말씀을 마치실 때 이렇게 덧붙이시잖아요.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이 곤욕을 당하실 때 괴로워하셨고 괴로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셔도 일곱 마디의 말씀, 그 말씀뿐만 아니라 하실 말씀들 다 하셔요. 여기서 입을 열지 않았다는 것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의 잠잠함은 괴롭힘을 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괴로움을 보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그 고통을 조롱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입을 열지 않은 것과 똑같은 것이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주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어떤 사람들은 듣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내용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사람의 침묵을 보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모세가 홍해를 건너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뒤쫓아오는 이집트 군대를 어떻게 물리치는가 지켜보라고 한 말을 인용한 거죠. 너에게 닥친 위험, 그게 큰 것이 사실인데, 그게 급박하고 어려운 게 사실인데, 그때 그 흔들리는 마음을, 그 요동치는 마음을 내려놓고 잠잠히 가만히 하나님을 바라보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 이게 우리 사람의 침묵입니다. 우리가 발버둥 쳐서 어쨌든 해결할 수 없는 거니까요. 그러니 하나님을 기다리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것이 신앙이죠. 그게 우리의 침묵입니다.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십시오. 그것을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질 침묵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이 우리가 궁리하고 발버둥치고 이것저것 동원하는 것보다 더 좋으니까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
그가 하시는 일을 잠잠히 기다리면서 바라보라고 하시는 분, 그것이 우리 사람의 침묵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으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하나 침묵에 관해서 이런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형을 앞두고 재판을 받으실 때 말이죠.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침묵하셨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자, 재판 받으실 때 예수님이 침묵하셔요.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신문하는 대목이에요. 왜 이런 거 하느냐? 그리고 도대체 무슨 목적이냐? 무슨 의도냐? 그 범죄자를 취조할 때 그 의도나 방법을 찾으려고 형사가 묻는 것처럼 그런 과정에서 예수님이 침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기서 왜 침묵하실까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취조의 말을 할 때 그 말을 듣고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예수님이 그 못된 사람들의 계략에 빠져서 넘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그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깨닫게 된 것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예수님이 피할 수 없는 길, 그거를 하나님에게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왜 침묵하시는 거예요? 저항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있는 거죠. 제사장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들이 뭘 결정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쪼고 괴롭히는 그런 상황처럼 우리도 막 이렇게 출구 없는 상황에 내몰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할 일이 없어서 침묵하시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고 있고 이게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고 있고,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할 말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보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나쁜 일이 연속으로 일어난다고 해서 우리가 꼭 당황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그래야만 하는 건가요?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는 믿음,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믿음, 그때 우리는 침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주님의 뜻을 나를 통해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예수님의 침묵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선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침묵이고, 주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 하고 계시니 뭐 내가 뭐 굳이 다른 일을 할 게 있나, 그렇게 지켜보는것, 그게 또 우리 신앙의 길이죠.
그 침묵 이후에 무슨 일이 그 다음에 이어질까요? 하나님이 일하심이 있겠죠? 그래서 침묵은 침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침묵 다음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으니까, 또 그것이 있을 것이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는 복음 선포가 있습니다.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 말을 어디서 하고 있어요? 재판받고 욕먹고 오늘 당장 죽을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그 주님의 말씀 내 마음에 담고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주변에서 일어난 일을 보고 그리고 주님이 하실 일을 내가 선포하는 것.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신앙의 귀한 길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하신 그런 놀라운 일들과 우리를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런 아름다운 일들을 늘 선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일들이 있기까지 우리가 침묵하는 시간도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시간도 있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짐이 무겁고 괴로울지라도 그게 내 귀를 막히게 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들리고 오직 내 마음의 불평과 내 마음의 염려와 내 마음의 근심만이 내 귀에 계속 들리는 그런 상황에 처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내 마음을 다시 열고 그렇게 나아가서 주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또 하시는 일을 찬송하고 그 하신 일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